어릴 적 탑블레이드를 좋아했던 눈사람과 쌍칼 루나는 청룡과 주작이 되어 치열하게 싸웁니다. 결과는 롤 더빙하는 남자. 안녕하세요. 스푼라디오 BJ 조이입니다. 귀엽고 사랑스러운 목소리로 여러분들의 불면증을 치료해드리겠습니다. 귀여운 외모에 반해 집 앞까지 찾아온 스토커. 매운맛을 봤으니 더 이상 찾아오지 않을 겁니다. 뻥이에요. 다시 왔습니다. 3명한테 둘러싸여 죽을 뻔하지만 대시를 찍고 살아갑니다. 스토커가 1렙에 2를 찍었기 때문에 빡세게 견제를 해줍니다.
평타.
참고로 미니언의 Q를 맞추면 주변에도 데미지가 들어간답니다. 시비를 걸었다가 스킬이 맞지 않자 도망가는 뚝배기 브레이커. 충분히 살아갈 수 있었지만 점멸을 늦게 써주면서 일부러 죽어주는 츤데레랄까요? 선 2렙을 찍고 도주 경로에 수면을 뿌려 킬각을 잡습니다.
앙 수면띠.
스킬을 피하려다 도망가지 못한 비실이가 뒤늦게 점멸을 써보지만 매니저가 몸통 박치기로 마무리합니다.
평타. 평타.
기분이 좋은 저는 매니저를 찔러봅니다.
응, 기모찌.
홀로 남은 스토커를 귀여운 목소리로 재운 뒤 타워를 맞으면서까지 무리하게 스킬을 맞춥니다.
앙 수면띠.
어차피 집에 갈 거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매니저가 집에 보내주지 않습니다. 어쩔 수 없이 아메리카노를 먹으면서 스케줄을 이어갑니다. 서로 3레벨을 찍은 상황. 바닥에 있는 단검이 묘비가 될 줄은 몰랐던 눈사람은 죽음을 맞이합니다.
안 돼.
그랩이 생긴 스토커가 개수작을 부려보려 하지만 귀여운 목소리에 잠들어 죽을 위기에 처합니다.
평타. 앙 수면띠.
이때 매니저가 이미지 관리를 하라며 길바닥에 잠든 스토커를 깨워줍니다.
평타. 평타.
반응 속도가 좋은 저는 큐프를 피하고 역으로 킬각을 잡습니다.
평타.
하지만 이번에도 살아갑니다.
평타.
아까 주운 점멸로 가볍게 그랩을 피해준 뒤 스토커를 처리합니다.
평타. 평타. 아, 안 돼.
눈깔 귀신이 위쪽 꽃게를 먹고 있습니다. 이에 마음을 놓고 라인을 압박하는 오소리. 하지만 고양이가 갱을 오면서 억울한 죽음을 맞이합니다. 별풍선을 터뜨리니 만년서리가 들어있습니다. 빨리 써보고 싶었던 저는 참지 못하고 만년서리를 써버립니다. 이번엔 뭐가 나올지 간장되는 순간이에요.
야, 이 개새끼야.
두꺼비에서 만난 두 정글. 눈깔 귀신의 기선제압으로 상황은 유리합니다. 이때 상대 bottom이 합류하면서 최단의 경로로 탈출하기 위해 일자로 걸어가 줍니다. 너는 왜 죽어? 웬일로 우리 오소리가 계속해서 솔킬을 따냅니다.
응, 기모찌.
매니저 없이 혼자 남은 저를 쫓아오는 두 남정네.
앙 수면띠.
아래로 가는 척하면서 위로 moving, Q, 평, 점화로 마무리 하지 못하고 귀여운 고양이를 만나 잠시 후퇴합니다.
평타.
타곤산에 들었기 때문에 우리 매니저도 별풍선은 양보할 겁니다.
야, 이 개새끼야.
미드가 2렙 차로 심하게 지고 있자 혜성처럼 등장한 눈깔 귀신. 생각보다 쌍칼 루나는 강력했고 눈깔 귀신이 죽을 뻔하지만 아슬아슬하게 명상으로 버텨냅니다.
이번엔 bottom dive를 온 눈깔 귀신, 챌린저급 스킬 샷을 보여준 저희 활약으로 스토커를 처리하는 데 성공합니다.
평타.
달콤한 목소리에 잠든 비실이 뺨을 때리려 했지만 스토커가 대신 맞아줍니다.
앙수면띠.
어찌나 황홀했는지 손에 힘이 풀려버린 스토커. 비실이가 다시 잠들었지만 저희 손길이 고팠던 스토커는 또다시 뺨을 한 대 맞더니 기분이가 좋아집니다.
앙수면띠.
결국엔 비실이가 코피를 흘리며 쓰러지고 스토커는 또다시 손에 힘이 풀립니다. 스토커가 잠들고 뺨을 때리려 했지만 하도 때려서 손에 힘이 풀렸습니다.
앙수면띠.
이성을 잃은 스토커가 빨리 때려달라며 앞으로 달려옵니다.
앙 기모찌.
오른쪽에서 날아오는 고양이의 창을 피하고 왼쪽에서 날아오는 비실이의 궁을 피해준 뒤 귀환을 합니다. 어릴 적 타블레이드를 좋아했던 눈사람과 쌍칼 루나는 청룡과 주작이 되어 치열하게 싸웁니다. 결과는 주인공인 청룡이 승리합니다. 이제는 격차가 심하게 벌어져 스킬을 모두 맞춰도 이길 수 없게 된 뚝배기 브레이커. 스토커의 그랩을 가볍게 무빙으로 피했지만 후미를 지키기 위해 움직이지 않았고 매니저가 알아서 처리합니다. 매니저가 위험합니다. 고양이를 재우고 매니저가 도망갈 수 있게 천천히 깨워줍니다.
앙수면띠.
점멸이 있기 때문에 창을 대신 맞아줍니다.
평타. 평타.
하지만 얼마 도망가지 못한 매니저는 고양이한테 물려 쓰러졌고 고양이를 진정시키기 위해 추루를 던져줍니다. 피가 3배는 많은 눈사람이 킬각을 보았지만 갑자기 극도의 피로를 호소하며 평타 한 대만 때리고 기절합니다. 눈사람도 없겠다. 타워 골드를 먹으려던 쌍칼 아줌마. 하지만 눈깔 귀신이 등장했고 당연히 눈깔 귀신이 이길 것 같지만 쌍칼의 위력은 굉장했습니다. 회복한 쌍칼 루나의 패기에 금방 딸피가 된 눈사람은 도망가려 해보지만 어릴 적 육상선수 출신이었던 쌍칼 루나를 따돌리진 못합니다. 그 모습을 보고 반했는지 쭈뼛거리는 눈깔 귀신. 하지만 쌍칼 루나의 스타일은 아니었는지 고백을 하기도 전에 냅다 걷어차버립니다. 겁도 없이 오소리의 영역을 침범한 뚝배기 브레이커. 뒤늦게 도망가려 하지만 아까 먹은 독버섯이 신경을 마비시켜 움직임이 둔해졌습니다. 압도적인 피지컬 차이로 시작한 지 2분 만에 타워를 철거합니다. 옹기종기 모여 뻘건 양념치킨을 먹고 있는데 한 입만 달라며 달려드는 스토커.
평타.
결국 맛도 못 보고 기절합니다.
앙수면띠.
치킨을 먹었더니 똥이 마려운 눈깔 귀신은 급히 화장실을 찾지만 길냥이한테 뚜까 맞고 결국 바지에 지려버립니다. 어디선가 스토커의 향기가 진하게 풍겨옵니다. 예상은 틀리지 않았고 매니저를 몰래 처리하려던 스토커는 뺨 한 대만에 나가 떨어집니다.
앙수면띠.
혼자 남겨진 쌍칼루나 모든 스킬을 적중시키는 데는 어렵지 않았으나 팀원들에게 도움이 되기 위해 일부러 어시를 먹지 않습니다.
앙수면띠.
요즘에 운동을 해서 3대 6200쯤 치는데 멋 모르고 까불던 스토커가 뺨 한 대 맞고 골로 갔습니다.
앙수면띠.
간드러지는 목소리로 스토커를 재우고 용가리를 때려줍니다.
앙수면띠.
귀염뽀짝한 목소리로 스토커를 재우고 용가리를 때려줍니다.
앙수면띠.
시간이 몇 시인데 아직도 탑에서 내려오지 못하는 두 남정네. 그 와중에 학습 능력이 떨어지는 뚝배기 브레이커는 오늘 하루 종일 죽기만 합니다. 위쪽에서 작은 교전이 일어났고 상대방의 도주 경로에 정확히 수면 유도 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앙 수면띠.
갈매기가 예쁘네요. 오소리가 창에 맞을 뻔하자 눈깔 귀신이 대신 맞아주는 전우애를 보여줍니다. 배가 고픈 쌍칼루나는 독버섯을 잘못 먹었고 같은 행동을 반복하는 이상 증세를 보입니다. 이때 버섯 전문가인 제가 나타나서 자고 일어나면 괜찮아진다며 쌍칼루나를 재워줍니다.
앙 수면띠. 평타.
그 사이를 못 참고 쫓아오는 스토커. 당황하지 않고 뺨싸대기를 때리려다가 쪽수에 빌려 도망갑니다. 극적으로 팬들의 미행에서 벗어난 줄 알았지만 끝까지 따라오는 스토커, 수면제를 날리고 살아남습니다.
아, 안 돼.
이런, 알고 보니 뚝배기 브레이커가 대신 잠들었군요. 하지만 눈사람과 매니저의 합류로 뚝배기 브레이커, 스토커, 비실이는 차례대로 검거당합니다. 눈덩이에서 간신히 도망친 비실이는 뛰었더니 배가 고팠고 땅바닥에 버려져 있는 독버섯을 주워 먹습니다. 속이 쓰려서 가스활명수를 원샷했지만 결국 실신하고 맙니다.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린 스토커가 머리끄댕이를 잡아당겼고 개빡친 저는 풀 파워 김치 사닥션으로 다시는 얼씬도 못하게 합니다.
앙 수면띠. 평타.
갑자기 신이 나서 눈덩이를 굴리는 눈사람에게 어른들이 말씀하시는데 어디 예의 없게 구냐며 홍군형을 내주는 상대팀. 집에 가보니 드디어 루덴의 지평선까지 나온 저는 딜뽕을 느낄 생각에 신나는 마음으로 상대가 서렌을 쳤습니다.